좋은 아침입니다. 솔로몬 성전의 완공은 그의 재위 십일 년 되는 주전 구백오십구 년에 일어납니다. 솔로몬은 성전이 완공된 다음에 초막절에 자신의 건축한 성전에 언약궤를 모셔옵니다. 초막절에 안치한 이유는 무엇일까? 추수의 결실을 의미하는 것과 하나님의 이름이 머무는 처소를 완공한 것을 기념한다. 가장 적합한 절기가 초막절입니다. 우리가 법궤를 또 언약궤로 부르는 이유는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두 돌판, 여호와와 이스라엘이 체결한 언약 때문입니다. 성전 안에 있는 지성소에 안치된 언약궤는 하나님과 그 백성이 맺은 언약의 증표요, 그 열 가지는 하나님 통치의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역시 새 언약의 공동체가 되고 말씀의 공동체가 됩니다. 이제 언약궤가 안치될 때 나타난 그 현상은 그들이 예배할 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해서 제사장들이 서서 예배하지 못할 정도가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 안에 충만히 임하였다. 이것은 단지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이 임했다라는 표징이 됩니다. 우리도 온전하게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사람의 연출이 아니라 진실한 예배에 대한 응답이 됩니다. 언약궤가 성전에 안치됨으로 건축이 완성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에 깊숙이 자리 잡을 때 우리는 존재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채워집니다. 우리가 말씀에 중심을 두고 성령의 임재 안에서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될 때 그 예배가 회복되어집니다. 어쩌면 화려함이 없어도 성실함과 진실이 담긴 그 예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신다. 이러한 예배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 예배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회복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